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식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이 폭락하면 주식을 사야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주식이 폭락하면은 잘 못 사요. 왜 그럴까요? 초기에는 이 하락이 폭락장인지 단순 하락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차트 보고 단기 바닥이라고 매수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지난 삼월 폭락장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 어, 시작이 언제냐 하면 이월 이십일일, 아, 그때 지수는 이천백육십이었어요. 그런데 육 일이 지나서 코스피가 천구백팔십이 되었을 때 일부 증권사에서는 지금 주식을 매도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 후 실제로 삼 일마, 삼 일 정도 이렇게 반등을 좀 했어요. 이때만 해도 눈앞에 폭락장이 펼쳐지리라는 것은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삼월 오일 이천팔십오에서 십 일 만에, 무려 십 일 만에 천사백오십까지 스트레이트로 급락했습니다. 우리 과거 주식시장 들어오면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한 적이 없어요. 대부분 주식 폭락하면 한번 내렸다가 다시 좀 반등하고 내렸다가 반등하고 이렇게 해서 몇 개월에 걸쳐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스트레이트로 폭락했어요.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어, 이 사이에 이 하락하는 중에서 세 번 짧은 양봉이 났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가 단기 바닥이구나 하고 뛰어들어가기가 상당히, 어, 착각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많이 있었다고요. 예. 이 사이에 기관 외국인은, 외국인들은 줄기차게, 어, 매도를 했죠. 그러니까 외국인 매도하는데 어떻게 들어가느냐, 또 이런 심리가 있고. 주식의 고수라는 유명한 펀드 매니저가 있어요. 내가 막 얘기는 안 하겠지만 이분도 이번 폭락장을 피하지 못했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예. 개미들은 오늘이 바닥이거니 하고 들어가면 다음날 또 폭락, 또 폭락, 완전히 밑빠진 독에, 아, 물 붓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완전히 공포에 쌓이게 됩니다. 정신이 혼미해져요. 그러니까 매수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지수가 이제 그래서 천육백 근처에 왔어요. 이러니까, 어, 전에는, 어, 하락, 어, 저게, 어, 팔지 말라고 하던 증권사, 일부 증권사에서 이젠 지수 천 간다고 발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월 십구일 지수가 천사백오십칠이 돼도 아, 더, 더 내려가야지 하는 게 머릿속에 있으니까 또 주식을 안 사게 되는 거예요. 보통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면은, 종합지수가 하락하면 바닥을 한번 이제 쳐요. 아, 이것을 가바닥으로 합니다. 가바닥이라고 합니다. 야. 그럼 여기서 이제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예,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해요. 이때 하락해서 저점을 만드는 걸 진바닥이라고 해요. 근데 진바닥은 이 가바닥보다도 위에 형성되는 경우도 있고 밑에 형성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상황에 따라 달라요. 예.
그래서, 어, 주식에 좀, 어, 주식을 좀 많이 해본 사람은 이 진 바닥을 노려서 들어가는 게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땠어요? 진 바닥이 보이질 않았어요. 바닥에서 조금 상승하고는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이런 상태로 좀 있다가 그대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진 바닥이 형성되니까 또, 어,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V자, 이번에 V자 V, 아, V자 반등을 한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 사태로 경기는 엉망이 되지요. 앞으로 눈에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V자 반등하리라고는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일반인은 아이큐가 보통 얼마예요? 어, 백사십, 뭐 아주 좋은 머리 좋은 사람도 백오십, 백오십이잖아요. 주식시장은 아마 아이큐가 천 정도는 될 거예요. 그래서 일반인이 주식시장을 이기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평소에 관심 종목을 쭉 눈여겨보다가 공부를 많이 해요. 주가 선, 종목 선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주가가 많이 빠졌다? 이 정도면 바닥권이다. 설사 여기에서 더 빠진다 해도 내가 감내할 구간이 왔다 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얼음물에 뛰어들어가는 생각으로 뛰어들어가야 돼요. 주식은 완전히 심리전입니다. 따라서 주식을 하려면 멘탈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급류에 빠져서 정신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의 멘탈은 어느 정도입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